엑스 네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플러스 일이 함수 에프엑스의 부정적분 중 하나라고 합니다. 자, 그러니까 에프엑스를 지금 부정적분하면 주어진 사 차식이 된다는 거죠. 자, 근데 부정적분과 미분은 역연산 관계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번에는 요 사 차식을 거꾸로 미분을 하면 에프엑스가 된다는 뜻이겠네요. 자, 그러면 우리 에프엑스 바로 구할 수가 있겠죠. 에프엑스는 여기 주어져 있는 사 차식 그대로 미분해 주시면 사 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가 되겠죠. 자, 그 다음 두 번째 문장 보시면 이번에는 에프엑스가 지엑스의 부정적분 중 하나래요. 그러면 같은 이유로 지엑스를 미분하면 에프엑스가 되는 거고요. 역으로 에프엑스를 미분하면 지엑스가 되는 거예요. 에프엑스를 미분하면 지엑스가 된다. 즉 지엑스는 에프프라임엑스가 된다라는 뜻이 되겠죠. 자, 그럼 얘를 미분해 주시면 십이의 엑스제곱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. 따라서 지엑스가 구해진 거고요. 우리는 지일의 값을 구해달라 했기 때문에 x에다 일 넣어주시면 정답은 팔이 되겠습니다.